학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는 수요일에 출발을 하고 가족들은 월요일에 먼저 갔어요.
Because I
음. 강릉에서 만나다니. 어, 보고 싶었어. 음, 보고 싶었어. 지금 숙소 도착해서 <laughs> 살구 놀아주려고요. <laughs> 신나다, 신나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! 언니 됐어. 언니 됐어. 음. 누가 돼지 소리 내래. 아이, 던져줄게. 기다려. 간다. 오징어, 오징어 회랑 그 뭐야?
까치복.
까치복. 나 이거 처음 안 먹어봤어. 제가 골뱅이 엄청 먹고 싶어 했거든요. 개 많이 나왔네? 삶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. 저희는 창고라고 부르거든요. 여기서 이거 먹으려고요. 벌써 여기를 세 번째 오는 거여가지고 굉장히 편하답니다.
살구 보여? 음, 맛있겠다. 야들야들한데 쫀득쫀득한데.
아, 다 알아.
어디 있는지 다.
귀여워.
어구 어구 미쳤어. 어구 미쳤어. 어구 미쳤어. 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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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.
뛰어, 너 뛰어.
아빠 뛰어. 아빠 뛰어.
근데 이제 아빠는 이제 아빠는 그냥 가고 우리는 정리하고 가야지.
정리하고 가야지.
야, 루피한테 안 된다. 야, 지루해서 못 보겠다.
야. 오늘은 이틀차 바다 가서 좀 바다도 보고 살구 산책도 시킬 거예요. 여기 카페 왔어요. 가자. <laughs> 가자, 찡찡이. 예쁘다. 하나, 둘, 셋.
잠깐만. 젓가락이.
살구에 접시 들고 가.
음, 귀여워.
어, 접시 왜 들고 가?
<laughs> 살구려고.
저기다 줘.
겨자 위에 이 미니 깻잎을 올리고. 짠. 내 건 조그매.
저, 저 살구. 아이고, 다행이다.
아, 손 탈 것 같아.
계속 돌려.
다 탔다.
에이, 내가 근데 야, 이게 마시멜로는 진짜 너무 녹으니까 별로다.
아니, 언니 이거 너무 탔어. 여기만 괜찮아. 나 잘 구워졌지? 응. 너무 맛있어. 음. 아, 얘 새우 먹고 싶어요.
지도 않아.
새우. 살구 오줌 자. 살구 오줌 나. 응, 자자. 살구 가자.
자리 잡아. 어구 예뻐. 어구 예뻐요. 코 자자. 너 목줄해야 돼. 이제 집에 가야지. 아니.
집 가야 된다고!
우리만 나가면 돼.
지금 아무도 안 계시니까 그냥 편하게 안쪽에서 그냥 드셔도 돼요.
살구, 언니가 이거 줄게. 옳지.
아, 이뻐.
이거는 순두부.
순두부도 맛있다.
순두부 맛있다.
또 먹어.
<laughs> 뽐낸다. 저희 살구가 멋진 척하는 거 잘하거든요. 이렇게 뽐내고 있는 거예요.
예쁘지?